<laughs> 이미 올라왔어. 아, 이게, 이게 그 나무인가 봐. <laughs>
이름 좀
어, 이거 소멸이야, 소멸?
사진 찍어줘요.
어, 사진 찍어줘?
알, 알.
봐봐. 하나, 둘, 셋.
여운이
<laughs>
엄마랑
이니야, 근데 이거 만지면 안 될 것 같은데? 작품에 손대지 마세요. 어이구야, 저 아저씨다.
삼도천 가는 길.
오, 아, 여기야? 삼도천 가는 길이? 음,
아, 이게 삼도천인가 봐. 어, 이거 봐.
어,
여기는 뭔가 별로 찾는 재미가.
아, 그치, 그치. 아이고, 끝인가 봐.
아트샵
아,
아트샵.
여기는 브이알도 체험을 할 수 있어.
내가 찍어줘.
우린 멀미 나니까 못하지. 어, 비하인드 샷. 오. 음. 호텔 델루나. 연출팀 사무실이래. 연출팀 사무실.
와, 이렇게 만들어 달라고 그림을 그린 건가 봐.
아,
와, 짱이다. 그 총이다, 그 총.
와, 이거 봐. 신기하다, 이런 거, 그치?
음, 의자. 오십이 시간 근무제 도입. 아, 와. 야, 이거 봐, 이거, 와. 근데 여기서 이렇게 직접 보니까 그렇게 비싸 보이지 않는데, 옷이.
다른 옷일 수도 있어.
근데, 어, 진짜, 와. 지현중.
아니야, 직접 살피고 있잖아, 이 사람.
그러니까 근데 별로 안 비싸 보여. 여기서 봤을 때는.
옷이 아니길래.
마, 마고신, 마고신. 나 무서워. 한을 풀어달래. 그럼 뭐 당연히 하나, 하나 쓰고 가야지. 자, 갖고 있어봐, 잠깐만. 이니야, 같이 갈 거야.
마스크 벗고 싶어요 해.
와.
아니야, 안 했어요?
아이, 기념품이구나, 기념품.
응, 엄마랑 있다가 보러 가자. 음.
왜 이니야? 마그넷 하나 살까? 어떤 거 가져와, 마그넷.
예쁜 거 되게 많다.
그지? 두 개 사도 되고. 포스터도 있고.
이거 아니면 이거?
하나만 사?
이거 아니면 이거.
이거 사자. 이거 하나만 사고. 배지도 있어, 배지. 머그컵도 있어.
딱 삼십 분?
어, 아, 좋다. 막, 이렇게, 막, 우와, 이 정도는 아닌데. 그지, 그지.